자, 연립부등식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보다 크거나 같, 크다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. 해를 풀었더니 이렇게 됐다. 첫 번째 부등식 인수분해 x 플러스 오, x 마이너스 이 영보다 어떻다? 크다를 수직선에 그리는 거지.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이인 거지, 이렇게. 두 번째, x 마이너스 사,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를 수직선에 그리면 마이너스 삼 여기 있는 거지. 그리고 플러스 사, 그거에 이렇게 안쪽 부분이 되겠죠. 그럼 공통으로 만족하는 부분은 이만큼이네, 그지? 위에 두 줄가 있는 곳이라고 했지. x가 뭐보다 크고 이보다 크고 뭐보다 사보다 작거나 같다. 그래서 a랑 b 곱하면 팔 이렇게 되겠지. 그죠?